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이찬원, 찬원 찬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과 동생 이찬규 미운이 새끼 특집 방송 이찬원, 동생과 같이 살고 있는 서울 집 공개 두 형제의 일상생활 나눈다. 촬영 현장 사람들이 두 형제와 엄마 영상통화에 감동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기자가 취재했던 소식통에 따르면 에스비에스 피디 박중원이 이찬원과 그의 동생 이찬규와 그의 어머니에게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해 제안을 보냈다. 그러나 이찬원 아버지 갑자기 아파서 이찬원 어머니는 출연하지 못했다. 미우새 녹화장에서 이찬원과 그의 동생 이찬규는 형제 친한 애정 폭발했다. 이찬원이 최초 그의 서울 집을 공개했다. 일주일 이찬규가 형집에 두세 번이나 머무른다고 밝혔다. 이찬원은 그가 형인데 동생 찬규야말로 형에게 더 이상 많이 챙기는 사람이라고 고백했다. 빡빡한 일정으로 이찬원은 제대로 식사하지 않고 쉬지 않을 때 이찬규는 이찬원 집에 가서 이찬원을 돌보는 것이다. 이찬규 있어서 고향에 계신 부모님은 이찬원에 대해 덜 걱정할 필요 없다. 녹화장에서 이찬원, 이찬규는 어머니에게 영상통화 걸었다. 두 형제 보자마자 이찬원 어머니 아주 밝은 미소 지었다. 그녀는 두 아들에게 아버지 상태 낫다고 알려줬으며 둘이 자신 스스로 잘 챙기라고 말했다. 촬영 현장 사람들은 이찬원 가족의 아름다운 애정에 엄청 감동이었다. 한편 이찬원이 김치 짜그리에 홀릭됐다. 이십육 일 유튜브 채널 티비엔 스토리 티비엔 스토리에는 먹방저 태희의 멈출 수 없는 김치짜그리 먹방 카레 전쟁 이피 사라는 영상이 업로드됐다. 백팀의 김치짜그리 한 상이 완성됐다. 이에 이영자와 태희는 말도 없이 음식만 흡입하는 모습을 보였다. 두부를 맛본 이영자는 두부에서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식감이 살아있다고 극찬했다. 이찬원 역시 그의 말에 공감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순식간에 먹방을 끝낸 이찬원은 제가 좀 뺏으러 가겠습니다라며 엠씨들의 밥상에 놓여진 김치짜그리를 탐내기 시작했다. 이에 이영자가 장난기 어린 눈빛으로 쏘아보자 이찬원은 죄송합니다라고 말하며 빠르게 포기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 모습에 태희는 직접 김치짜그리를 이찬원 접시에 담아주며 미소를 지었다. 순식간에 김치짜그리 먹방을 끝낸 태희는 저한테 살짝 매웠는데 멈출 수가 없었다고 말했다. 이에 도경완은 그게 밥도둑이다라며 공감했다. 이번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뉴스에서 만나요.